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갑프로입니다. 오늘은요 4월 12일, 물때는 조금 물때, 시간은 7시 30분입니다. 그래서 오늘 색깔은, 물 색깔은 뻘물이에요. 근데 오늘은 우리 어초, 저 대일수산 좌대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어초가 어디 어디 있고, 그 다음에 낚시를 어떻게 하면은 좀 효율적으로 우럭을 많이 잡을 수 있을지 여러분한테 좀 소개 좀 해드릴게요. 오늘 조사님들 보니까 한 50명 정도 오신 것 같아요. 한 50명, 그냥 50명. 자, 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. 제가 이제 카메라 돌려드릴게요. 자, 여기는 대일수산입니다. 어초가 어디 어디 있는지 제가 설명 좀 드릴게요. 저기 앞에 지금 컨테이너 있죠? 배 있죠? 배 있죠? 저기를 중심으로 해서 잘 보세요. 자, 제가 손으로 짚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있죠? 여기. 여기. 자, 여기서 저 끝에까지, 저 끝에서 여기 쭉 와가지고, 자, 이쪽 끝에까지 어초가 정사각형에 1.2m, 높이 1.2m, 넓이 1.2m, 그리고 가운데 구멍이 크게 뚫려 있습니다. 양쪽으로 해서 총 4개 구멍 해가지고 어초를 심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한 70개 심었대요. 70개. 70개. 자, 저쪽 끝터리에서, 저쪽 끝터리 있죠? 끝터리에서 쭉 이쪽으로 해서, 자, 이 끝에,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옛날 어초가 심어진 곳이 여기잖아요. 저쪽 조사님 쭉 계시는 여기 이쪽인데, 거기에다도 그 어초하고 위치하고 똑같이 어초를 쭉 여기서 저 끝에까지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총 70개 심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게 어초는 저쪽에 조사님들 계시잖아요. 저기는 물이 들어오고 나갈 때는 어초 위치가 좀 바뀝니다. 왜? 가두리가 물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이게 움직여요. 한 20m에서 30m가 움직인다고 그러더라고. 자, 여기에서 이렇게는 움직여요. 이렇게는 움직여요. 근데 가두리가 여기에서 이렇게는 안 움직인다고 그러더라고. 고정. 여기에서 이렇게. 그래서 이쪽에서 끝허리에서 저쪽 끝에까지, 저 끝에까지는, 어초가 어디 심어져 있냐면, 여기 앞에 발판 보이죠? 이 발판에서 한 2m 앞에, 2m 앞에, 발판에서 2m 앞에 심어져 있대요. 쭉 2m 쭉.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일반 2m짜리 낚싯대 있잖아요. 그걸로 바닥층을 공략을 하셔가지고 1m 정도 올리고, 거기에서 정사각형에 대해 그 구멍이 4개 뚫려 있다고 했잖아요. 낚싯대를 톡톡톡톡 건드리다 보면 그 구멍이 느낌이 날 겁니다. 어초 느낌이 날 거예요. 돌 툭툭툭 부딪히는 느낌이 날 거예요. 그러면 살살살살 올려서 그 구멍이 있습니다. 구멍 안에다가 쑥 넣어 보세요. 그러면은 우럭이 있으면 바로 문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이게 사장님이 오늘 와서 내가 인터뷰를 좀 해봤는데 총 70개 넣으신데 한 1000만원 들어가셨대요. 왜냐하면 이게 낚시꾼들이 사람은 좀 많이 오는데 고기를 많이 못 잡다 보니까 사장님 좀 투자를 좀 많이 하셨어요. 좀 많이 잡으시라고. 그냥 박수를 좀 보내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지금 넣은지는 어저께 공사가 끝났다고 하더라고요. 총 한 15일 정도 넣으신 것 같아요. 총 70개를. 그래서 오늘은 내가 봐서 아직은 물고기가 그렇게 많이 이렇게 꼬이고 그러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5월 한 중순 정도, 5월 달부터는 이쪽에서, 자, 이쪽에서 낚시를 좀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한번 해볼 거예요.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. 그래서 잘 나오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정보도 좀 제가 좀 전달 좀 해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죠?